주는 나의 방패가 되시고 주는 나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소망의 주님을 찾았으니 이 땅에서 또 솔로몬의 영화보다 더 귀하고 복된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오늘 설교의 제목을요, 지친 영혼에게 표적을 이라는 <laughs> 제목으로 말씀을 정해 보았습니다. 아, 여러분 이제 오늘 본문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을 보니까요, 어, 예수님께서 하늘로 들려서 승천하시는 장면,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사복음서. 어, 그 중에서도 이제, 어, 마태복음에도 이제, 아, 물론 그러합니다만은 이 마가복음, 이 마가복음을, 어, 에서 이런 장면이 나타납니다. 특별히 왜 이런 장면이 나타나느냐? 사복음서 중에서도 마가복음은 주님이 행하신 수많은 이적과 기적과 그리고 표적을 가장 많이, 그 짧은 열여섯 장밖에 되지 않는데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가장 많이 기록이, 기적의 일들이, 표적의 일들이, 이적의 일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어, 죄송합니다. 어, 그리고 보니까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는 장면을 어, 이렇게 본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보여주고 있는데, 바로 이십 절, 그죠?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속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것은요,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간에 함께 하셔서, 함께 하셔서 표적이 따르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삶에 지쳐 있는 우리들에게 강조하여 주시기 위해서 바로 이것을 기록하였다. 오늘 찬양대의 찬양처럼, 그죠? 이 땅에서 정말로 살아가는 가운데 주님을 찾았네. 그래서 그 찾고 보니까 그분을 통하여 하늘 문을 열어보니 어, 그, 그분이 다리가 되어서 우리가 갈 곳, 또 이 땅에서 누릴 천국의 맛, 이 모든 것을 아, 정말 아, 아, 우리도 누리며 또 그곳에서 큰 은혜가 아, 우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그렇게 알게 된 것이죠. 그만큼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리가 되셨다고 하는 것은, 오고 가는 다리가 되신 것은요, 주님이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더욱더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성경에서 특히 이 마가복음에서 자주 사용하는 단어인 기적과 이적과 표적, 이 뜻을 우리가 잠시 이해할 필요가 있죠. 아, 여러분이 이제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요, 놀랍고 신비로운 사건으로 인해서 그 경이로움에 초점을 딱 맞추는 것이죠. 야, 예를 들어 가지고, 그러니까 기적의 목적은요, 보는 사람들에게 감탄과 경외심을 불러일으키게 하는 데에 목적이 있는 겁니다. 기적을 일으키는 자에게 정말로 그래서 그 경이로움에 초점을 두는, 예를 들어서 병을 고친다든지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한다든지 초자연적인 사건, 이것을 우리는 기적이라고 하죠. 상식을 넘어서는, 그리고 우리의 이 어, 모든 일반 상식은 자연계의 흐름에 따라 흘러가는 그런 모든 법칙이 상식이지 않습니까? 상식을 초월하는, 어, 그것이 바로 기적이다. 아, 그러면 이적이 뭐냐? 좀 뭐 상당히 애매합니다만은 어쨌든 이것은 인간의 이성과 자연 법칙을 이것 또한 초월한 초자연적인 사건을 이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이적의 목적이 있습니다. 이 이적의 목적은요, 하나님의 능력과 위엄을 드러내기 위해서이죠. 기적과 약간 헷갈리는데, 그러나 어, 기적은 그 기적을 드러낸 자의 그 기적 자체에 어, 놀라운 경외감을 가지는 것이고요. 상식을 초월한 초자연적인 어, 그런 어, 역사. 그런데 이적은 뭐냐? 그 이적을 행한 아, 바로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과 그분의 위엄하고 엄위하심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 바로 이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께서 이적을 행하심에 하면은, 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이구나, 아, 돌리는 기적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표적은 뭐냐 할 때요, 어떤 사건이나 어, 능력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메시지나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 하나님은 하나님이 되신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세상의 유일한 신이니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정체성을 증명하기 위해서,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 자신이 이러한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행하여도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생생하게 그분의 정체성을 증명하기 위한 것이 바로 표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하늘로부터 온 하나님의 자녀요 메시아이다라고 하는 것을 너희들에게 많은 기적과 이적을 행하여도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수밖에 없다. 그죠? 그렇게 말한 이유가 요나가 삼 일 동안 물속에서 그것도 고기 뱃속에서 완전히 익사한 거죠. 그런데 아, 토해낸단 말이죠. 모래바닥에. 아, 그러니까 이것이 이건 생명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것, 이게 표적입니다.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게 표적의 목적인 것이죠. 어, 여러분, 어, 그래서 어, 요약을 하자면 이적과 기적은요, 예수님이 불치병을 낫게 하신다든지 초자연적인 사건을 일으키시는 것과 같은 사건 자체의 놀라움과 초자연적인 것에 초점을 두는 것이 이적과 기적이라고 한다면, 묶어서 표적은 어떤 사건이든지 그 사건이 무엇을 의미하든지 그 놀라운 이적과 기사, 기사 가운데에 하나님의 메시아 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과 또 하나님은 하나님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 살아 계신다라고 하는데 그 증거를 초점을 맞추는 것이 바로 그 증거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표적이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과 위대하심과 은혜로우심과, 아, 우리 예수님은 아, 본자는 하나님을 보고 왔고 예수님을 보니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아, 보여주신다. 이게 바로 표적의 목적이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 보면요, 복음서에서 이어지는 사도행전에서는 어, 기적과 표적이 동시에 나타나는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죠? 어, 이러한 기적을 나타내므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기 위한 표적이 되어지는 사건들이 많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어, 그러니까 예수님의 위대하심과 살아계심, 그분의 능력과 사랑, 그것을 생생하게 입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이 마가복음은요, 가장 많은 기적이 나타나는 에, 바로 어, 복음서가 바로 이 마가복음인 겁니다. 여러분 지금 저희 어, 뭐 어머니 얘기를 또 해서 그럽니다만은 어쨌든 건강하십니다. 어, 나이, 연세는 이제 만 팔십구 세이시고요. 허리가 조금 아프시고 어, 어, 눈도 바느질도 지금 하세요. 바느질도.
예, 드르르 드르르 재봉틀도 하시고, 예, 그리고 이제 예, 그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아주 건강하신 편이죠, 그죠? 어, 교회에서 또 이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제 봉사는 잘 못 하시지만은 어, 아주 건강하신 편이죠. 에, 그리고 이제 어, 그야말로 어, 범띠입니다. 범띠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예, 범띠. 자, 건강하신데, 근데 제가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때의 일이었습니다. 뭐 하여튼 용서하시고 들으시고요. 저희 어머니께서 그때부터 은사를 참 많이 받으셨는데, 어, 참 교회 봉사도 많이 하셨죠. 어, 특히 주의 종에게 어릴 적부터 시시때때로 섬기는 일들을 많이 하셨어요. 예, 그러한 모습을 보고 자라난 저희 두 형제 형님과 저, 저는요, 이 사람이 달라도 이 어찌 다릅니까? 아, 그 섬기는 모습은, 정신은 우리 형님이 아주 본을 잘 받으셔가지고, 어, 저희 형님이 이제 장로로서, 어, 주의 종들을, 어, 그렇게 잘 섬기고 계십니다. 어, 늘 이제 뭐 도섭이라 해가지고요, 어, 명절 때나 이럴 때에, 어, 하여튼 적지 않은, 어, 그런, 어, 액수를 항상, 어, 드린다는 말씀 듣고, 아, 나한테 좀 주지, 그렇게 <laughs> 말을, 어, 하곤 합니다. 예. 아, 그래서 그런지 하나님의 참 복을, 어, 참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뭐 큰 부자는 아닙니다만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릴 적 교회 옆에는요, 자주 굿판을 벌일 때가 있습니다. 벌일 때가 있는데, 어, 무당집이 이제 이, 있는 것이죠. 교회 바로 옆에 있었어요. 어, 지금은 없습니다만은 한 번은 잠자리에 들기 전에 항상 그러하셨듯이 저희 어머니와 같이 이제 방언으로 기도하고 난 뒤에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아, 환아, 교회 앞에 아, 무당집이 있는 것 알지? 어. 내가 한 번은 굿판을 벌이고 있는 곳에 그냥 구경을 하러 갔다가 대나무를 막 신이 들려서 흔들던 이 무당이 갑자기 탁 멈춰서더니만 뭐라고 했는 줄 아나? 여기에 예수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미안하지만은 굳이 안 되니 나가주세요 라고 하더라. 아, 그리고 하도 신기해서 다음에 정말 그러한가 그리 아니한가 한번 보기 위해서 한 번 더 확인하고 싶어서 슬쩍 굿판을 할 때에 슬쩍 지나가듯이 잠시 멈췄다가 이제 있으니까 갑자기 무당이 딱 서길래 후딱 하고 도망왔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 어, 어, 참 신기한 일이죠. 어, 그래서 저는 그때, 어, 정말 어, 어, 말하기를요, 야, 그 무당은 진짜 무당이네. 여러분, 가짜 무당도 많잖아요. 그죠? 신기가 없는 가짜 무당도 많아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드리는 목적이 뭐냐? 하나님은 어, 무당보다 못하신 분입니까? 무당보다, 아니 온 세상 만물에 능력을 행하고 권세를 행하고 놀라운 기적과 마귀들도 기사를 행하는데 그보다도 뛰어나신 그분을, 그들을 다스리시고, 어, 그리고 어, 그러한 분으로서 정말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신다면은요, 모든 신들이 무서워 떨 정도로 우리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경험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표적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그런가 하면 부부 사이에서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깨어진 신뢰도 다시 견고하게 만들어 주실 뿐만 아니라 그간에 잃어버리고 손해를 보았던 모든 것 오히려 훨씬 더 좋게 더 많은 보상으로 우리에게 합력하여 정말 도리어 갚아주시는 바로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손해를 보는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하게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상한 마음을 어루만져 고결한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빚어주시는 것이죠. 상처를 이렇게 난 것을 흔적이 없도록 싹, 그죠? 우리의 죄를 못자국도 없애실 정도로 안개가 구름, 구름 속의 거침과 같이 사라진다. 보이지 않는 것 같이 우리의 아픈 상처도 싹 사라지도록 하여서 내 인생이 그래서 우리 주님의 기적과 은총과 표적이 늘 따라붙는 인생이 항상 되게끔 하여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인생이 이러한 하나님이 따라오시고 표적을 늘 보여주시는 표적이 따르는 인생이 되도록 어떻게 도와주시는가? 먼저 하늘에서 능력으로 우리를 도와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셔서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죠. 십구 절에 보니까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느니라. 여러분, 이 사건은 우리에게 굉장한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똑같은 신분과 신분과 능력으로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돌보고 열린 문을 통하여 지켜보고 지켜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그러한 거예요. 이와 같이 예수님은 하늘의 권세로 오늘 또 우리를 도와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 우편, 오른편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어, 여러분 이 단어는요, 성경에서 뭘 말하고 있습니까? 어, 너희는 이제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그 왼손을 사용하는 것을 우리는 좀 불경스럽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 성경에도 좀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 시대적 어, 문화적 배경 속에서 저는 왼손잡이입니다만은 어, 그래서 이 능력과 권위를 나타내고 권세를 나타내는 겁니다. 내 주의 오른손으로 응, 속히 응낙하소서. 왜 하필 오른손에 있겠습니까? 그죠? 그만큼 내가 나의 오른손으로, 그죠? 내가 오른손으로 능력과 권위, 바로 권세를 상징한다. 예수님은 하늘의 권세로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며 천사들과 이 세상의 권력자들의 모든 결정권을 쥐고 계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이 땅에 정말 권력을 가지고 있던, 누가 세상에 지금 가장 잘 나가는 권력을 가지고 있던 그 모든 권력은 누구 손에 있다? 아, 바로 주님 손에 있어이다. 그죠? 주님 손에 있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이 절, 그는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느니라. 우리는 바로 이런 분의 도움을 받고 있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그냥 우리는 그냥 존재가 아니에요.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있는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언제나 내 마음에 깊이 심비에 새기고 확신 속에서 날마다 입으로 선포해야 된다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그러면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속에서 겸손하되 당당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권세, 근데 그분이 우리를 돕는 분이라고 하니 아무리 높은 왕위에 정말 있는 자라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은 자기의 백성인 우리를 절대 잊으시는 분이 아니시다. 어, 가장 높은 계신 우리 예수님이라 할지라도, 그죠? 이 하찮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는 가장 낮다, 어리석다, 부족하다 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할지라도 가장 높으시고 가장 권위가 있으신 우리 주님은 그러한 자까지도 높여주시고 귀하다, 너는 복되다, 나는, 너는 나의 자녀이다. 주님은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늘에서요, 이 세상을 내려다 보시는 가운데 언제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늘의 권세와 능력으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시와 공간을 초월하여 우리 인생의 무대 오른편에 계시는 분이죠. 그리하여 우리가 주여 도우소서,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우리가 사인을 보내기만 하면은 즉각으로 우리의 어, 바로 곁에 계시지만은 현실 속에 나타나셔서 아, 정말로 우리를 도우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하늘에서 항상 우리의 부르짖음을 아, 정말 대기하고 계시는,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요, 나를 돕는 자요, 내 편이 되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말씀인 것이죠. 우리가 찬, 찬양대에 정말로 이 땅에서 내가 소, 어, 정말로 어, 소망을 어, 찾았다. 그분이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찾고 영접하고 그분의 은혜 속에 산다는 만큼 최고의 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왜? 우리를 늘 도와주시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우리를 돕는 내 편이 되시는 분. 그러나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마치 우리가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어, 뭐 뚝딱 나와라 도깨비 방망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전에도. 에, 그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아, 부러짓는다고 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도깨비 방망이처럼 금 나왔으면 좋겠다, 금 나와라, 금 나오게 하여 주소서, 뚝딱 아멘, 이게 한다고 해서 금이 나오는 것은 아니거든요. 어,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우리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되 더 좋은 것으로 가장 적절할 때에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언제나 믿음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체험하였다 할지라도 항상 사람 앞에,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똑같이 겸손해야 되는 겁니다. 왕이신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습니다 라고 하는 든든함과 배짱을 가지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반드시 그 결과에 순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제 가식적으로 아, 왕이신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습니다 하는데 보니까 목이 꼿꼿해지고 어깨가 바짝 올라가 있어. <laughs> 예, 아, 그러지 말라고 하는 거죠. 예, 그것도 연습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자기 고백이긴 하지만은 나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꿀떡 같다는 말이죠. 에이, 그 나도 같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 자기를 낮추는 연습, 자기를 죽이는 연습을 하면 할수록 주님은 더 높아지면서, 그러면 나는 진짜 죽어버리느냐? 주님은 새로운 것으로 나를 더 새롭게 하여 어, 더 큰 귀한 생명으로 보상하여 주시는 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 주님은 언제나 어, 모든 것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정말 모든 것이 하나님의 권한임을 알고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살아가야 되는데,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성과를 기대하여 사람에게 혹시라도 우리가 비굴하게 굴거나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되죠. 그렇게 사는 것은 스스로 기적을 일으키려고 하는 것과 같다라고 하는 말씀. 모든 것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 같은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예수님은 진정 하늘에서 능력으로 기꺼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가운데에, 그리고 그런 삶에 반드시 무엇이? 표적이 따르게 되어진다. 나를 통하여 표적이 나타나게 하신다. 즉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게 하시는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신다. 그러면 덩달아 누가 높아지겠습니까? 나도 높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땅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도와주시는 우리 주님이신데, 예수님은 부활 후 승천하시는 가운데에 하늘에만 머물러 계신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시공간을 초월하여서 이 땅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우리 안에도 계시고 우리 밖에도 계시고, 그죠? 어디에나 무소부재, 무소부재, 어디에나 계시는 분이다. 또 어떤 문제 가운데서도 답을 다 들고 계시는 분이시다 라고 하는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여기도 보니까 또 오른손이 나옵니다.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무슨 손으로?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주님의 권세로, 의로운 주님의 권세와 권능과 위엄으로 내가 너를 붙잡아 주겠다. 그런 손에서 누가 나, 주님의 손에서 나를 빼앗아갈 자 누구이며 나를 힘들게 할 자가 누구이냐? 바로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제 그, 어, 굉장한 미국의 폭격기 하면은, 어, 세계가 무서워하는 폭격기, 뭐, 어, 그, 뭐, 뭐죠? 그, 뭐, 별명이 있던데. 비 이십구입니까? 비 오십이 아닌가요? 예, 아주 헷갈리네. 어쨌든 뭐, 강대일 장로님의 말씀이 맞는 걸로 치겠습니다. 이거는 뭐 진리 문제를 떠나니까요. 근데 이 거대한 폭격기가 이제 싹 들이오면은, 여러분, 폭격기 한 대만 가다가 요번에 그 저기 러시아가 격추당했잖아요. 그런데 폭격기만 가면 안 되거든요. 폭격기가 갈 때는 주변에 전투기가 따라가고요. 그리고 여러 대의 전투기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함께 비행을 하는 거죠. 왜? 이 폭격기는 엄청난 무기와 장비가 실려서, 그리고 아주 막 큰 이 포탄을 또 떨어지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전투기들이 호위를 합니다.
또 항공모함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항공모함이요, 자기 혼자 한 대, 야 무적이다 해서 항공모함이 딱 보면 선단을 이룰 때에 어떻습니까? 딱 항공모함 한 대만 태평양 한가운데 있나요? 아니죠, 여러분. 그 주위에 순양함이 반드시 한 척이 따라가게 되어지고, 구축함이 어, 여섯 대가 따라가게 되어지고, 핵잠수함이 양쪽에서 두 대가 따라갑니다. 항공모함을 보호하기 위해서. 왜? 항공모함이 그만큼 모함이다. 모함, 모함. 그죠? 모함이죠. 근데 순양함도 대단한데요. 구축함은 더 대단하죠. 그런데 핵잠수함이 두 대까지 딱 같이 움직여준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어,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누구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우리는 누구의 상속자? 하나님의 상속자. 그 사람이 누구? 바로 나. 자, 따라합시다. 바로 나. 그러니까 여러분 곁에는 누가 계시느냐? 저, 우리 주님이 항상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실 뿐만 아니라 그분이 거느리시는 군대 장관들과 더불어, 더불어 그들의 호, 호위, 그분들의 수하에 있는 천군 천사, 불병거 불말들이 우리 주변에 어, 어, 다 같이 포진하는 가운데 내가 나아가는 길에 그래서 우리가 해당하지 아니하도록 보호하신다. 그게 구약에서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나타나신 사건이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시편 백삼십구 편 오 절에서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앞뒤를 둘러싸고, 주님이 나에게 안수할 때에 누가 방해하면 안 되잖아요. 그 기름 붓는 그것을 굉장히 정말로 은혜롭고 놀라운 장면인데, 이 굉장한 권위를 주시는 예식인데 그 하나 그것을 방해하는 세력이 있으면 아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우리의 나의 앞뒤를 보호하시는 가운데 안수하신다고 하는 말씀인 겁니다. 오늘 또 주님께서 우리를 호위하여 주시는 가운데에 오늘 또 여러분의 잔에 기름이 넘치도록 기름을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요, 내 앞뒤를 감싸고 계시고 안수하신다. 내가 뒤를 돌아보아도 주님은 거기 계시고 앞을 내다보아도 거기 계시고 어느 곳에 가든 주님이 함께 하시니 든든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내가 외진 곳에 머물거나 어떠한 상황에 처할지라도 주님은 금방 나를 찾아내시고 거기서도 나를 기다리고 계시는구나.
내가 마음대로 간 것 같아도 어, 주님은 언제나 그분의 섭리 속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거기에도 계시는구나. 항상 우리 주변을 둘러싸고 계시다고 하는 것. 이것을 다윗은 딱 한 줄의 시편으로 표현한 것이 방금 읽어드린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시 공간을 초월하셔서 우리를 도우시는 분입니다. 우리에게 이적도 보여주시고 기적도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의 진정한 믿음으로 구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기적이 일어나면 물론이요, 오늘 또 삶에 지치고 힘들어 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하여, 모두가 힘들지만은 지금 여러분들이 아마 지금 가장 어려우실 겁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이 우리의 천군천사가 함께 하시는 가운데에 우리와 함께 하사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가 침몰하지 아니하도록 도우시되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여 주겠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어려울수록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 부르짖으며 나아가실 때에 주께서 살아계심이 나를 통하여 기적이 일어나면 물론이요, 그것이 표적이 되어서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수밖에 없는, 그리하여 행복한 삶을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아픕니다. 고통